사람이 고난을 통과할 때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1년 365일이 밤과 낮의 연속으로 이루어지는 것처럼 인간의 삶도 일평생 크고 작은 고난의 밤과 낮의 연속 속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람이 고난의 밤을 지날 때가 삶의 위기를 당한 때인 것입니다. 이 위기를 잘 감당하고 나오면 그 후에 그 고난과 동등 혹은 그 이상의 축복이 반드시 따라옵니다. 그러나 그 위기를 잘 감당하지 못하면 처참한 상처와 삶의 파탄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우리의 모두가 경험하는 삶의 밤을 지날 때 어떻게 우리 자신을 처신하면서 이 밤을 지나갈 수 있을까에 대하여 한번 신중히 하나님 앞에 알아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우리가 고난의 밤을 지날 때는 바로 기도하고 회개해야 될 때인 것입니다. 야고보서 5장 13절에 너희 중에 고난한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니라고 말했습니다. 시편 50편 15절에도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가정에 어려움이 닥쳐와서 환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가족 간에 불화가 다가올 수도 있고 부부 간에 심한 갈등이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자식들의 문제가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이러므로 가정에 강하게 태풍이 불어와서 가정을 뒤 흔들어 놓을 때 우리는 고난의 깊은 수렁 속에 빠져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혹은 건강을 잃었을 때인 것입니다. 사람의 생명의 바탕이 건강인데 건강을 잃어버려서 자리에 눕게 되면 모든 것이 다 허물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중년에 한참 일할 때 건강에 해가 다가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혹은 당뇨병으로, 혹은 간경화증으로, 혹은 뇌졸중으로 여러 가지 건강장애가 다가와서 좌절될 때가 있습니다. 이러할 때 우리들은 깊은 고난의 수렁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혹은 사업과 생활이 시련에 빠질 때가 있는 것입니다. 잘 지내가던 사업이 무너질 때, 혹은 크게 사기를 당했었을 때, 부도가 났을 때, 그리고 도피 생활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어려움에 처하게 될 때, 이럴 때 가슴 속에 다가오는 절망이란 형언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일들은 우리에게 깊은 충격을 주게 되고, 이러한 일을 당하게 되면 우리는 자연적으로 가슴에 손을 얹고 내가 무엇을 잘못했기에 이런 일이 다가오는가, 내가 무슨 벌받을 짓을 했기에 하나님께로부터 이런 징계를 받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자기의 삶을 되돌아보지 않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는 반드시 회개할 때인 것입니다. 자기의 가슴에 손을 얹고 나의 삶에 무엇이 잘못되었는가 반드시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5절로 6절에 또 아들들에게 권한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도다. 일렀으되 내 아들아, 주의 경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 받으시는 아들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부모도 자기 자식을 징계하지 않은 부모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녀로 만들기 위해서 사랑하는 자를 주님께서 징계하시겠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우리의 생애 속에 징계의 채찍이 전혀 없다면 이는 사생자요 버림받은 사람이요 하나님께 사랑을 받지 않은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충격을 받고 많은 고통을 당하고 눈물을 흘리지만은 우리가 징계와 고통을 당할 그때가 하나님의 사랑이 뼛속에 사무치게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왔을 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의 연단을 위하여 환난을 받을 때 그때일수록 만사를 제껴놓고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회개의 기도를 하고 헌신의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더 은혜를 받도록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환난에서 파멸되지 않습니다. 주님은 말씀하기를 환난 때 나를 부르라. 그러면 내가 너를 건지고 영화롭게 해주겠다고 약속을 한 것입니다. 환난은 변하여 축복으로 화할 것을 주님께서 약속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107편 10절로 20절에 보면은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이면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러므로 수고로 저희 마음을 낮추셨으니 저희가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 야훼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 얽은 줄을 끊으셨도다. 야훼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인하여 그를 찬송할지니라. 저가 놋문을 깨뜨리시며 쇠빗장을 꺾으셨음이로다. 미련한 자는 저희 범죄의 죄악의 연고로 고난을 당하며 저희 혼이 각종 식물을 싫어하며 사망의 문에 가깝도다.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서 야훼께 부르짖으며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저가 그 말씀을 보내어 저희를 고치사 위경에서 건지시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회개하고 깨어지고 자복해서 주님께 나올 때 절대로 우리를 멸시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사 오히려 쇠빗장을 꺾으시고 놋문을 깨뜨리시고 우리를 인도해 내어서 축복의 동산으로 걸어가게 만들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시험과 환난 당할 때 낙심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깨어지는 시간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회개하고 자복하고 그리고 주님을 간절히 찾는 그런 시간을 가질 때 고난은 오히려 변하여 우리에게 큰 축복으로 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고난당할 때는 하나님의 얼굴을 간절히 찾을 때인 것입니다. 고난당할 때 우리가 제일 먼저 깨뜨려야 될 것이 우리의 교만인 것입니다. 우리가 교만하기 때문에 결국 고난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큰 고난이나 작은 고난이나 인간의 교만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힘과 능력으로 삶의 짐을 지고 가겠다는 것을 교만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기지 아니하고 자기 중심으로 인본주의로 자기의 계획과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능력으로 인생을 살겠다는 그런 교만 때문에 고난이 다가와서 그 교만을 깨뜨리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33장 3절에는 일을 행하는 야훼, 그 일을 지어 성취하는 야훼, 그 이름을 야훼라고 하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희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여주겠다고 말한 것입니다. 일은 야훼의 것입니다. 일을 만드시고 일을 행하시고 일을 성취하는 것은 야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삶의 주체가 내가 아니고 삶의 주체가 우리 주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나는 종의 자리에 낮아 있어야 되고 예수님께서 주인의 자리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체로서 나를 통하여 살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말씀하기를 내가 산 것은 내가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너무나 오랜 죄악 세상 가운데서 내가 나의 주인이 돼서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인 행세를 하고 하나님을 나의 보좌관으로 불러들여서 하나님을 종으로 삼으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물론 사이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다소 차이는 있지만은 이러한 교만한 마음이 들어와서 내가 나의 삶의 주인이 되고 내가 나의 인생의 주체가 되고 하나님을 객체로 밀어내고 필요할 때 부르짖어 도움을 구하는 보좌관으로 전락시킨 죄 때문에 고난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고난 당할 때는 내가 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회개하고 내가 주인의 자리에서 종의 자리로 내려앉아야 되는 것입니다. 주체의 삶에서 객체의 삶으로 내려앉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살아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가정을 운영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사업을 운영해 주시는 것입니다. 나의 삶 전체의 주인이 하나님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완전히 붙잡아서 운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인생을 살도록 변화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고 말하셨습니다. 너희 혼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네가 인생의 주인이 되고 너가 주체가 되어서 방황하는 그런 어리석은 땀 흘리는 삶을 살지 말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는 마땅히 내게로 오라. 그리고 그 짐을 내게 내려놓아라.
인생의 삶의 주인 역할을 내게 내놓아라. 주체를 내게 내놓아라. 그러면 내가 너를 쉬게 하겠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내 멍에 밑으로 돌아오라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멍에를 걸머지고 그 멍에를 통해서 무거운 짐들을 끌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보고 멍에를 지라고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너희 멍에를 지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멍에는 내 것이다. 내가 짐을 짊어지고 내가 끌고 가는 것이다. 너는 내 멍에 밑에 들어와서 나와 보조를 같이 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멍에는 주님 목에 걸려있기 때문에 우리 목에는 걸리지 않습니다. 주님이 멍에를 메고 우리 인생의 짐을 주체적으로 끌고 가는데 우리는 그 밑에 들어가서 온유한 마음으로 순종하고 겸허한 마음으로 믿고 따라만 가면 우리는 땀 흘리지 아니하고 쉽고 가볍게 주님과 함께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인생을 주님 앞에 주체권을 내놓는 이러한 일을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심한 풍랑을 겪게 하는 것입니다. 교만하고 오만해서 자기의 실력으로 자기의 능력으로 자기 중심으로 인생을 살아가겠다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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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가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시험과 환난을 통해서 때리는 것입니다. 내가 뭐냐? 어찌 너가 인생이 너의 주체냐? 일은 나 것이요. 모든 무거운 짐은 내가 걸머지는 것이다. 너는 은혜로 인생을 살아야지. 네가 땀 흘리면서 주체가 되어서 일하면서 살 수는 없다. 그러므로 내 멍에 속에 들어오너라. 너희 인간의 개인 주체적인 멍에를 부러뜨리라. 내 멍에 속에 들어오너라. 그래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험과 환난은 여러분 스스로 만들어서 목에 건 그 멍에를 깨뜨리기 위해서 주님이 시험과 환난을 보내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 집이다. 이것은 내 사업이다. 이것은 내 가정이다. 이것은 나의 인생이다. 그것은 내가 만든 멍에입니다. 그 멍에를 내가 걸머지고 땀을 흘리며 끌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 멍에를 꺾어버리기 위해서 나를 절망에 부딪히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짐을 내 멍에 밑으로 가져오너라. 내가 끌고 간다. 그리고 너는 나를 믿고 순종만 하고 따라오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시험과 환난 당할 때 나의 멍에가 꺾어지고 내가 교만하게 되는 이와 같은 삶을 갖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환난 당했을 때 내일에 대하여 긍정적인 꿈을 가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환난의 어두운 밤은 깊은 절망의 안개 속에 휩싸이게 하는 것입니다. 대개 우리가 환난을 당하면 그만 모든 인생을 포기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쉽게 자기 인생을 포기하고 자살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환난은 깊은 안개로서 우리를 휩싸놓지만은, 그러나 삶이 가장 어두울 때 성령님의 계시를 받을 때인 것입니다. 제가 서대문에서 목회할 때 어느 자매님 한 분이 절망에 처해서 제게 왔습니다. 그는 그가 기대하던 아주 좋은 혼처에 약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날을 기다리며 꿈에 부풀어 있었는데 그만 순식간에 그 약혼이 파혼되고 마는 것입니다.
파혼이 되자 그에게는 무서운 절망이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울고 밥도 먹지 아니하고 아주 얼굴이 초췌해졌습니다. 그래서 그 부모님이 그 소녀를 데리고 내게 신앙 상담을 왔습니다. 그때 나는 그 소녀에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매님, 가장 어두운 밤에 별빛은 가장 빛난다. 가장 내 인생에 어둡고 캄캄한 일이 다가왔을 때 그때 하나님의 가장 광명한 계시가 일어날 때이다. 바울은 아시아로 가려다가 그 꿈이 산산조각이 나버렸다. 바울은 비두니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그것도 산산조각이 났다. 그래서 온 사람들이 바울을 다 비난했다. 그는 이제 성령이 떠난 사람이다. 이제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람이다. 그런 위대한 사도도 아니다. 아시아에 가서 참패했다. 그리고 비두니아에 가서 또 참패했다. 바울은 자기의 사랑하는 제 아들이 다 자기를 버리고 떠나는 쓰디쓴 체험을 했습니다. 그는 그래서 드로아로 내려갔습니다. 사람이 올라가는 인생은 쉽지만은 내려가는 인생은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바울은 드로아로 내려갔습니다. 성경은 보니 드로아로 내려갔을 때가 캄캄한 밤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바울은 실제적인 밤에 드로아에 있을 뿐 아니라 인생의 밤을 맞이했습니다. 시련의 깊은 밤속에 빠졌을 때 바울은 드로아에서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참회하고 주님께 엎드려 간절히 기도할 때 하루 저녁에 찬란한 마게도냐의 환상이 나타났습니다. 마게도냐 사람이 환상이 나타나서 손을 쥐었습니다. 이리로 와서 우리를 도우라. 아시아에서는 실패했고 비두니아에서는 버림을 당했다. 사람들은 다 너를 떠났지만 이리로 와서 우리를 도우라. 그래서 그 환상을 보고 새로운 마음의 용기와 희망을 가지고 그는 일어나서 바벨로니아로 건너갔었습니다. 마케도니아로 건너갔었습니다. 그가 마케도니아로 건너간 것이 오늘날 구라파를 복음화하는 위대한 기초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 자매님에게, 자매님, 아시아의 깨어진 꿈이나 비두니아의 깨어진 꿈이 마케도니아의 찬란한 환상으로 태어난 것처럼 당신에게도 낙심하지 않고 꿈을 가지면 내일에 좋은 희망이 다가온다고. 그리고 기도를 했는데 그 다음에 나타난 신랑감은 전에보다 훨씬 좋은 신랑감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그 신랑하고 결혼을 하고 제가 주례를 했습니다. 지금은 얼마나 잘 살고 있는지 몰라요. 나는 그 자매를 볼 때마다 처음 깨어진 것 참 잘 깼다. 그런 것을 깰 정도의 남자라면 그 남자하고 살 가치는 없다. 그러나 두 번째 그의 결혼은 정말 성공적인 결혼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반드시 우리에게 시험과 환난이 다가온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 인생의 종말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시편 29편 10절에 보면 야훼께서 홍수 때 좌정하셨으며 야훼께서 영영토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야훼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려다고 말한 것입니다.
야훼 하나님은 홍수 위에 앉아서 홍수를 수레 삼고 우리에게 다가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 거창스러운 바람이 불고 풍랑이 일고 홍수가 일면은 성경은 말씀하기를 바로 그 홍수 위에 우리 하나님이 타고 온다는 것입니다. 홍수는 야훼 하나님을 모시고 오는 수레바퀴가 된다는 것입니다. 요란한 홍수 소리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수레바퀴를 타고 오는 소리라는 것을 알고 우리는 그 앞에 꿇어 엎드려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오히려 시험과 환난을 하나님 앞에 감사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홍수를 타고 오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험과 환난이 아니면 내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없는데 시험과 환난을 통하여 하나님이 내게 이렇게 가까이 오시니 감사합니다. 홍수 위에 좌정에서 오시는 하나님은 영영토록 왕으로 계신다고 했습니다. 왕은 다스리는 분이 하나님인 것입니다. 어떠한 시험과 환난도 우리의 만왕의 왕 만주가 되시는 예수님은 다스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홍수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영접하게 되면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위대한 축복과 승리를 우리 가슴 속에 안겨주는 것입니다. 넷째로 우리가 시험과 환난을 당했을 때는 하나님의 기적을 그때 믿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가운데 극심한 시험과 환난을 당한 한 가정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마르다와 마리아의 가정입니다. 그 오라버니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장사 지냈습니다. 그의 부모를 일찍 잃고 오라버니를 부모처럼 믿고 있었는데 오라버니가 죽고 장사 지내고 난 다음에 마르다와 마리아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절망의 수렁에 빠졌습니다. 그들은 세수도 하지 않고 그들은 식음도 전폐했습니다. 그들은 몸 매무새도 돌보지 않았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사로의 무덤가에 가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무덤의 문을 옮겨 놓아라 했습니다. 이건 도무지 되지 않을 소리인 것입니다. 죽어서 무덤에 들어가서 나흘이 되어 썩은 냄새가 나는데 그 무덤 문을 열어놓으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때 마르다가 말했습니다. 주님이시여, 이미 무덤에 들어간 지 나흘이 되어 썩은 냄새가 나나이다. 그때 주님께서 형령한 눈빛을 내면서 마르다와 마리아를 보고 주님께서 분개한 음성으로 말했습니다. 마르다여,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고 하지 않느냐. 가장 절망적인 환경에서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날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르다와 마리아는 나아가서 무덤의 돌문을 밀어서 옮겨놓았습니다. 썩은 냄새가 확 풍겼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제껴놓고 그 자리에 서서 말씀하셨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죽은 지 나흘이 된 나사로가 수의를 동인 채 살아서 나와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 주를 믿는 사람에게는 이런 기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믿지 않은 자에게는 이런 기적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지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나아가면 우리의 삶 속에 어떠한 흑암도 광명으로 변할 수 있는 기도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죽음도 삶으로 변할 수 있는 위대한 기적이 일어날 것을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적은 문제에 대한 해답이 되는 것입니다. 기적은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을 갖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신 여러분, 여러분의 생애 속에 기적을 믿지 않는다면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을 잊으실 것입니다. 내가 네게 말하노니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않았냐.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을 수 없는 중에 믿었으니 하나님이 이를 의로 여기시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 나이 100살이 되고 그의 아내의 나이 90살이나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몸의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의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오히려 믿음의 구석에 서서 하나님을 찬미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선배되는 신앙인들은 이와 같은 절대 불가능에 절대 가능의 꿈을 가지고 믿었었습니다. 절대 절망에서 절대 소망을 가질 수 있은 것은 하나님은 오늘날 또 우리에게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기적을 베푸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께서 절망의 수렁에 빠진 사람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기적을 기대하는 위대한 소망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께 오셔서 부활을 갖다 주는 영광이 다가오게 되실 것입니다. 시편 22편 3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장 처절한 절망에 있을 때 주님께서 바로 부르신 찬송이 이것입니다. 예수께서 마지막 기도를 하고 골고다의 십자가에 못 박이려 갈 것이 번연히 아시는데 우리 주님은 마지막 성찬을 베푸시고 그리고 기드론 시내가를 지나 나오면서 제 아들과 함께 찬송을 불렀다고 했습니다. 가장 어둡고 캄캄할 때 예수님께서는 찬송을 부르셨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는 야훼여, 야훼는 거룩하시나이다. 이것을 좀 더 히브리 원어에 가깝게 번역한다면 이스라엘의 찬송이 하나님의 보좌를 만드시고 하나님은 그 위에 좌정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여러분의 찬송이 하나님이 좌정하는 보좌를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시고자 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를 만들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을 모십니까? 가장 어둡고 캄캄할 때 가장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것입니다. 가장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할 때 하나님의 보좌를 만들어야 돼요. 그러므로 그때 하나님께 찬양을 불러야지 원망과 탄식해서는 안 됩니다. 대개의 사람은 어둡고 캄캄할 때 자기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이웃을 원망하고 운명을 원망하고 탄식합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을 멀리 멀리 떠나게 되고 마귀를 가까이 하게 되고 도적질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멸망을 당하는 비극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밤이 어두울수록 더욱 하나님께 향해서 놀라운 능력으로 찬송을 계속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혀서 가장 어둡고 캄캄했습니다. 그들은 얻어맞았고 온 덩어리가 다 터졌고 배는 고팠고 수족은 착오에 차였고 벌레는 기어올라오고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러나 밤중에 그들이 기도하고 난 다음에 바울과 실라는 철고랑을 철그덕철그덕 박자를 맞추면서 그들은 노래를 불렀습니다. 한밤중에 그들이 얼마나 진실하게 노래를 불렀던지 그곳은 죄수들이 시끄럽다, 잠자는데 왜 야단이냐 하지 않고 모든 죄수가 잠에서 깨어나서 그 노래를 들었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들이 진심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찬송을 불렀습니다. 그러자 그 찬송을 통하여 빌립보 감옥에 하나님이 임재했습니다. 왜냐하면 찬송은 하나님이 앉으시는 보좌인 것입니다. 그 찬송을 통하여 하나님의 빌립보 감옥에 임하자 빌립보 감옥 터가 내리 흔들리고 온 빌립보 시가 진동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강림하시는데 어떻게 진동하지 않겠습니까? 그러자 모든 착오가 다 풀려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천사들이 와서 풀어버렸습니다. 감옥문이 열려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간수장이 그때 놀라서 깨어져 회개하고 예수를 믿게 되고 빌립보에 하늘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교회가 설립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가장 어둡고 캄캄할 때, 가장 절망일 때, 원망과 불평과 탄식을 해도 타당하고도 타당한 그 위치에서 그들은 하나님을 찬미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적이 그들에게 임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시험과 환난을 안 당할 수는 절대로 없습니다. 성경에 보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라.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들 때 밤이 먼저 오고 그 다음에는 낮이 오게 섭리한 것입니다. 이것은 이미 심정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도 저녁이 오면 반드시 아침이 오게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의 인생은 항상 저녁이 오고 또 아침이 오고 또 저녁이 오고 또 아침이 옵니다. 이런 시련의 연속 가운데서 일생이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 시련은 반드시 우리를 파멸하기 위해서 다가오는 것은 아닙니다. 시련을 통하여 우리가 깨어지고 연단을 받고 더욱 주님 중심으로 서게 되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게 되고 우리의 신앙은 시련과 환난 속에서 성장하여 나중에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부끄럼 없고 영광스럽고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시련과 환난 속에 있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좌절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주님 앞에 나아가 뜨겁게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얼굴을 간절히 찾아 모든 교만이 다 깨어지고 내가 인생의 주체가 된 것을 완전히 포기하고 종의 자리에 내려앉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환난을 당했을 때 내일에 대하여 긍정적인 꿈을 가지고 하나님의 기적을 확실히 기대하며 영광의 감사와 찬송을 부르고 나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늘이 진동하고 땅이 흔들릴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오히려 환난당한 것이 유익이라. 내가 환난당하지 않을 때는 내 마음대로 살았더니 내가 환난을 당하고 난 다음 이제는 주의 율례를 지키나이다는 시편 기자의 노래와 같이 여러분 인생은 오히려 더 영혼이 잘되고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풍성하게 얻는 인격자로 변화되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저녁이 오니 또 아침이 오더라고 말씀한 것처럼 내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언제나 저녁이 다가옵니다. 어두움이 다가오고 캄캄한 밤을 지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과거 지사를 돌이켜볼지라도 언제나 캄캄한 밤은 오래 계속하지 아니하고 곧장 아침이 다가왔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밤을 지나는 우리들, 우리 마음을 깨뜨리고 이 시간에 깨어지고 회개하고 겸비하게 낮아지고 하나님 품에 깊이 안기는 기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깨어지고 내가 죽을 때 주님이 내 속에 임금이 되시고 내 삶의 주체가 되시고 나 인생의 주인이 되시는 것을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